이 문을 하나를 하려면은 잘 아주 손 빠른 사람이야. 하루에 하나 만들어요. 하루에 하나. 어? 어, 하나, 하나. 어? 잘 그것도 손 빠르고 잘하는 사람이야. 어? <laughs> 그것도 좀 손이 좀 뜨고 저거 좀 하는 사람은 하루에 하나도 잘 못 짜요. 저거 어려워요, 짜기가. 이, 이 문살을 깎고, 어? 전부 손으로 대패질하고, 그래서 저거 하려면 힘들어. 그래서, 그래서 문을 잘 짜고 못 짜고를 떠나서 <laughs> 오래 했어요, 내가. 그러니까 그리고 간판을 변동 없이 그냥, 어? 그 때 묻은 간판 그냥 가지고 있었고, 저 웬만한 사람들은 저걸 지금 신식으로 다, 다 간판도 딴 사람들은 바꿔요. 저 지금 누가 촌스럽게 목공소라고 하냐고 막 무슨, 무슨 뭐 디자인 뭐 어쩌고 해놓고, 예? 간판을 많이들 바꿨어요. 어? 우리 일하는 동료들도 바꿨는데 나는 그냥, 그냥 촌스러운 간판 그냥 가지고 있는 거예요. 목공소. 목공소라는 게 없어요, 지금.